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좋은 만남의 김영기입니다. 여름이 지나고도 무더운 날씨가 계속되더니 아침 저녁으로 선선한 가을바람이 가을의 문턱을 훌쩍 뛰어넘은 듯합니다. 선선한 가을바람 속에서도 마음 한구석 서늘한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지금의 경제현실 때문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오늘 좋은 만남의 주인공은 경제하면 떠오른 분이 있습니다. 전 경기도지사 임창렬 지사님을 만나보겠습니다. 지사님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네.
예.
<laughs> 날씨가 더운데 어떻게 잘 보내시고요?
예, 건강하게 잘 지내고요.
예, 네.
또 봉사활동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이렇게 재래시장에 오니까 사람 사는 냄새가 나는 것 같아요.
그래요.
<laughs> 네.
정겹잖아요. 예.
뭐 저도 바쁘지만은 지사님은 더 바쁘셔서 이런 재래시장에 오시기가 좀 쉽지가 않지요.
예. 그래도 나는 지사 재임 때부터 이 재래시장이 서민들의 시장이라고 생각해서 많이 찾았고, 근데 한복도 다 서민 재래시장에서 사 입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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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이런 데 오면은 시민들의 생활상도 바로 느낄 수 있고, 그래서 될 수 있으면 많이 찾은 편이죠.
보게 되고, 네. 네.
또 이렇게 서민들하고 대화할 기회도 많이 있고, 또 이런 데서부터 서민들이 밝은 얼굴 보여야 사실은 일이 잘 돼가는 거잖아요.
네. 네. 이런 재래시장이 활성화돼야, 아, 경제가 활성화됐구나.
우리가
이런.
그렇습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우리 서민들 생활은 바로 재래시장에서 다 표출되는 거기 때문에 어떤 그 서민들의 지금 삶이 얼마나 힘든지 이런 걸 알으려면은 재래시장을 와보는 게 제일 좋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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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지동시장에는 순대가 유명하거든요. 그 어렸을 때 뭐 순대, 또 어묵 이런 거 드셔보셨잖아요. 네, 덤이 오가는 그런 정 있는 시장.
우리 전통 음식이죠.
<laughs> 네.
그런데 제가 지사 때 여기를 와보니까 이곳에 전부 프로판가스 통을 하나씩 놓고 영업을 하는데 그 사고 한번 나면은 대형 사고죠.
네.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여기 상인들이 전부 또 주민들이 희망사항이 도시가스가 좀 들어오면 좋겠다.
네.
그래가지고 지사 재임 때 도시가스를 해드려서 지금은 아주 쾌적하고 깨끗한 그런 상가로 변모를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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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추울 때 먹으면 더 좋지만은 그래도 온 김에 순댓국밥 한 그릇 드시고 가시면 어떻겠습니까?
네, 같이들 순대 들면서 또 얘기하십시다.
네. <laughs> 네, 그렇게.
이렇게 서민들하고 함께 이렇게 재래시장에 식당에 이렇게 앉으니까 감회가 좀 새로우시죠?
그렇죠. 특히 우리 재래시장이 외환위기 이후에 참 어려웠습니다. 전부 서민생활이 어렵고 재래시장이 어렵고 그래서 재래시장을 살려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전국적으로 제일 앞서서 시작한 데가 이 지동시장, 영동시장, 남문시장 이 일대 경기도하고 수원시하고 협력을 해서 주차장도 만들어드리고 문화공간도 만들어드리고 시설 개선도 해드리고 도시가스도 넣어드리고 이런 일들을 했어요. 와보니까 깨끗해지고 또 장사도 잘 되시는 것 같아서 아주 흐뭇하네요.
예. 개인사를 또 여쭤볼게요. 학창 시절이 어땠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이런 데 와서 식사하시면서도 공부하고 그러셨겠죠?
저는 6.25 전쟁 전에는 비교적 여유 있게 지내다가 전쟁 후에 아버님 건강이 나빠지셔가지고 서민 달동네에서도 살고 서민들하고 어울려서 쭉 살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민들의 애원에 대해서 특별히 느낌이 많고 뭐 실제로 저는 고등학교 때부터는 제가 혼자 아르바이트해서 공부를 했고 대학교도 서울대학교 합격해놓고 학자금이 없어서 아르바이트 집에서 갑을 받아서 등록을 했어요. 교복도 살 돈이 없어서 형님 서울대학 졸업하던 옷을 내 물려받아서 시작했고 그렇지만 나는 후배들한테 얘기하고 싶은 거는 자기 의지만 있고 노력만 있으면은 학비는 사실 문제가 안 된다. 누구든지 자기 노력만 하면 얼마든지 좋은 대학도 갈 수도 있고 공부해낼 수 있으니까 이 본인들이 학에 딸렸다 이렇게 생각하니까 젊은 후배들 용기를 가지시고 지금 혹시 부모님들 입장이 어려울 수도 있고 가정형편이 어려울 수도 있지만 나 같은 경우 사례잖아요. 뭐 경제적인 건 문제가 안 돼요. 더군다나 요새는 장학금도 많이 생겼고 그러니까 용기를 가지시고 공부가 잘 하시면은 밝은 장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학창 시절에 공부를 하시다 보면 시간이 많이 아까운데 그 젊은 청춘에 있어서 가장 힘들어하는 게 군대 생활이거든요. 군대 다녀오셨지요? 군대 생활은 어떤 경험, 추억이 있으신가요?
남자가 군대 생활을 꼭 해야 되겠다 싶어서 ROTC 장교 훈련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학교 공부해야지, 아르바이트 해야지, ROTC 교육받아야지 정말 눈코 뜰 새 없이 지냈는데 요새 사회적인 지도자들이 군대 안 갔던 기록들 신문에 자꾸 나는 거 보니까 난 장교 생활하는 게 얼마나 떳떳한지 막 그런 생각을 합니다. 국민으로서 당연히 병의 의무를 다하고 또 장교로서 생활도 했고 또 그것이 내 사회생활하는데 작은 군대 장교 생활이지만 많은 도움이 되고 리더십에도 도움이 되고 그래서 젊은 후배들이요 뭐 핑계대지 말고 무조건 군대 꼭 갔다 오시라고 내가 말씀드리고 싶어요.
어떠세요? 맛이? 네. 아, 좋네요. 젊은 나이에 26이었었나요? 그때 행정고시를 합격하셨더라고요. 어떤 욕심을 갖고 공부를 하셨고 행정고시를 볼 생각을 하셨고 그 나이에 패스를 하셨는지 궁금해요.
선배들 얘기 들어보니까 공무원들이 월급은 적지만 자기 머리만 있으면은 좋은 정책을 만들어서 우리가 잘 사는데 기여를 할 수 있다. 그래서 군대 갔다 와서 낮에는 은행 가서 일하고 밤에는 가서 내가 야독을 하면서 주경야독 해가지고 고시를 합격한 거예요.
밤에는 공부하고.
그래가지고 정부에 들어가서 첫날부터 야근하면서 짜장면 먹고 야근하면서 한국 석탄산업 합리화 방안 만들려고 그래요. 밤새워서 일한 기억이 납니다.
네. 요새 취업난이 참 심각하거든요. 젊은이들이 대학을 졸업하고 갈 곳이 없어서 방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나온 이야기가 할 게 없어서 대학원 간다라는 얘기도 있거든요. 요새 젊은이들이 어떤 자세로 사회에 임해야 되고 그냥 직업관을 어떻게 가져야 되고 한 말씀 주시죠.
요새 젊은 분들이 공부를 다 마쳤는데 일자리가 없어서 멀쩡하게 부모님 부탁해가지고 대학원 가고 또 해외 가고 이런 얘기들 많잖아요. 안타까운 일이지요. 그런 것은 정부나 기업들이 일자리 만들어줘야 되니까 그쪽 몫이고, 내가 젊은이들에게 말씀드리고 싶다면은 일자리는 국내만 있는 거 해외도 많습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실리콘밸리 거기 첨단산업 일자리 많아요. 일본에도 첨단산업 일자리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본인들이 국내 일자리만 생각하지 말고 해외 일자리도 어학도 능력 있고 전문성도 있고 그러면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본인들이 국내 일자리가 모자랄 때 해외 가서 또 취업 경험 쌓고 또 돌아와도 되니까 국내건 해외건 세계적인 경쟁력이 있는 학생으로 성장하면 좋겠다. 그러면 일자리 걱정은 없다고 생각해요. 아니, 중국도 앞으로 일자리 많이 생기잖아요. 중국에도 한국 사람들이 가서 첨단 산업에 가서 능력만 있으면 일자리 있고, 일본에도 있고, 미국에도 있고, 호주에도 있고, 유럽에도 있고 다 있어요. 물론 앞으로 장기적으로 우리나라의 일자리 갖고 기여를 해야 되겠지만 국제적으로도 일자리 얻을 수 있는 경쟁력을 키워라. 내게 하고 싶은 얘기입니다.
이렇게 사회에 큰 일을 하시는 분들, 되게 일반인들한테는 가정사가 궁금하거든요.
네.
<laughs> 가정에 대한 이야기를 좀 주시죠. <laughs>
제가 뭐 사회적으로나 또 뭐 일하는 면에서는 보람있는 일을 많이 했는데 가정적으로는 좀 시련도 많고 어려움도 많았어요.
네. 네.
저하고 함께 있던 죄란 박사도 2002년도 지사팀에 이혼을 하고 한 6년 지금 호래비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힘들지 않으세요? <laughs>
그런데 두 딸이 아주 저를 잘 챙겨주고 그래서 뭐 외롭지는 않고요.
네. 네.
또 어머님 생전에 계시니까 어머님 노환에 지금 힘들어하시지만 그래도 어머님도 잘 챙겼고 뭐 가족적으로는 다 그래도 화목하게 잘 지내고 있어요.
네. 네. 이 따님들 말씀 나오셨으니까 드리겠는데, 혼자 따님들을 키웠다는 그런 이야기도 들었습니다.
집안 사정 때문에 제가 IMF 세계은행 이사 갔을 때도 혼자 가서 딸들 중고등학교 다 키우고 또 대학 공부도 시키고 이제 장성해서 딸 하나는 홍콩에서 국제은행에 근무하는데 결혼도 시켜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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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얼마 전에 서울에서 결혼했죠. 네.
딸하고 사위가 다 국제은행의 부행장급으로 잘 하고 있고 또 딸 하나는 서울에서 본인 좋아하는 일 해가면서 그렇게 잘 성장했고 잘 지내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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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찍이 여의신 아버님을 비롯해서, 지사님의 부모님들은 어떤 교육관, 어떤 가치관으로 다 우리 지사님을 이렇게 <laughs> 대성하게 만드셨는지 궁금하거든요.
저희 부모님들은 일제시대 때 두 분이 다 동경에 가서 유학을 하셨습니다.
<laughs> 네. 네.
아버님은 상과대학을 나오시고 어머님은 피아노 전공하신 음악인이세요.
네, 예술가세요. <laughs>
그러니까 그 교육열이 아주 높으셔가지고,
창의성과 계산성을 다 갖고 계셨는데?
제가 양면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laughs> 자제분한테도 지사님께서 또 어머님, 아버님의 교육관처럼 또 교육을 또 해주신 거죠? <laughs>
저도 두 딸에 대해서 진짜 교육에 내가 자녀들한테 물려줄 수 있는 최대한의 유산이다 생각하고 나의 경제적 능력과 또 나의 이 노력으로서 보살핌으로서 도와줄 수 있는 최대한 노력을 교육에다 다 쏟았습니다.
네. 환경, 네.
우리 자녀들 보고도 내가 물려줄 건 재산은 없고 교육은 공부하고 싶은 만큼 내가 다 해줄게.
네. 네.
그래가지고 다 공부도 잘했고 자기들 원하는 만큼 공부도 다 시켰습니다.
네. 그 기반으로 다 세상을 사는 건 이제 자기 몫이죠.
그렇죠.
네.
지금부터는 이제 자기가 해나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경기일보 또 회장님 방에 오니까 분위기가 또 틀립니다. <laughs> 네.
예.
이렇게 저 언론사에서 그 지사님으로 근무하실 적에 경제 현안에 대한 말씀 좀 여쭙고 싶어요.
예.
그 당시에는 IMF가 바로 터지고 난 이후에 민선 경기도지사로 부임을 하셨는데요.
예.
그 당시에 경기도 경제를 어떻게 이끌어 오셨는지 상당히 힘들으신 시기였었는데. <laughs>
제가 경제부총리로서 외환위기 수습한 것은 1단계 국가가 외환 부족을 극복하고 부도 위기를 넘기는 그런 일을 한 것이고, 실질적으로 우리 실물 경제 살아나는 일, 그 일은 경기도지사 와서 제가 일을 많이 했다고 생각합니다. 경기도가 아시다시피 당시만 해도 서울과 경기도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인구 1000만의 그런 웅도였는데 대한민국의 주요 기업들이 다 경기도에 있었어요. 그럼 이 기업들이 문을 닫으면 대한민국 경제는 끝이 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기업들을 어떻게 살리고 우리 경기도 경제를 살리는 게 대한민국 경제 살리는 것이다. 이렇게 해서 경기도정을 맡아가지고 우리가 안 되는 일이 없다. 우리 경제 살릴 수 있다. 안 되면 되게 하라. 할 수 있다는 그런 정신을 전 공직자와 기업인들에게 자신감을 불어넣어주고, 또 우리 경기도가 세계 일류가 돼야만 대한민국 일류가 된다. 1등 경기 정신을 가지고 한 마음으로 움직이게 하고, 그 다음에 우리 지방경제 또 지방행정을 그 경영자의 마인드를 다 갖게, 주인의식을 갖고 경영자의 마인드를 갖게 CEO 경영자 리더십을 발휘하도록 이렇게 이끌었습니다. 처음에 우리 경기도 경제가 마이너스 성장하던 것이 그렇게 해보니까 경기도 경제가 20% 이상 매년 성장을 했어요. 인구 1000만이 넘는 인구를 가지고 서울은 그때 10% 성장을 못했습니다. 인천도 10% 미만이었어요. 말하자면 서울과 인천보다 같은 시기에 우리 경기도가 2배 내지 3배 성장을 이루면서 대한민국 경제의 그 회복을 견인했다는 그런 자부심을 갖고, 또 일을 하다 보니까 우리 농민들 잘 살아야 되잖아요. 경기도 농민이 부채가 제일 많은 농민이었는데 제가 임기 마칠 때는 소득이 제일 많은, 제일 부자 농민으로 바꿔놓고 수출도 제일 많이 하고 전국의 일자리도 절반 정도를 경기도가 만들어냈어요. 그 외에 문화, 체육 여러 분야에서 우리가 이 경기도 공직자들과 기업인들과 도민들이 합심해서 많은 일을 했습니다마는 경기도 경제를 확실히 살려냈다 하는 자긍심을 지금도 갖고 있습니다.
네.
도민의 한 사람으로서 그러한 열정을 가지시고 경기도 지역의 경제를 활성화시키신 지사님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laughs> 네. 지금 지사님하고 다녀온 지동시장 또는 백남준 아트센터 그리고 그 2002 경기 수원 월드컵 경기장 아주 전폭적으로다가 투자를 하셔서 지금의 상황을 만들어내주셨지 않습니까?
예.
이 시민들이 그런 투자를 한 것에 대해서 이렇게 왜 쓸데없이 돈 쓰냐가 아니라 지역 경제 활성화, 그 다음에 기반 인프라로서의 향후 그 어떤 기대치를 끌어내는 호응을 많이 받으셨거든요. 어떻게 그런 투자를 하시려고 하셨고 어떤 그림을 통해서 그런 거를 만들어내셨는지 간략한 말씀 좀 주시죠.
우리가 대한민국이 선진국이 되려면은 공장도 많아야 되지만 공장만 가지고 다 되는 건 아닙니다. 앞으로 우리나라가 먹고 살려면 첨단 기업도 육성해야 되지만 문화관광산업도 세계적인 수준으로 끌어올려야 돼요. 그런 면에서 투자 없이는 이게 이루어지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도자 문화를 자랑하지만 그동안 투자를 안 했잖아요. 세계 도자기 이 중흥을 하기 위해서 엑스포를 기획했을 때 내가 1,500억 예산을 집어넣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실패하면 굉장히 책임이 돌아올 텐데 왜 하느냐 그랬지만 그것이 지금 성공을 해서 세계 도자기 행사 중엔 우리 경기도가 제일 큰 행사로 자리 잡았지 않습니까? 또 월드컵 경기장, 이 경기장을 수원시 혼자서 힘들어서 경기도가 도와서 완성시켜 놓으니까 지금 얼마나 수원 시민들한테 정말 큰 자랑거리입니까, 그것이.
그렇죠.
또 이 재래시장도 이 서민들이 이 보금자리는 재래시장이잖아요. 재래시장이 죽으면 서민들은 어디 갑니까? 그래서 재래시장을 살리는데 역점을 두면서 이 지동시장, 영동시장 이런 데도 전부 투자를 하고 현대화하고 그 지동시장에 프로판가스 통 놓고 장사했었습니다.
네.
그거 터지면 다 죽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도시가스 회사를 설득해서 도시가스를 넣어줘서 깨끗한 안전한 그런 먹거리 시장이 또 탄생을 했습니다.
네. 네.
이와 같이 저는 우리가 발전한다는 것은 경제 1인당 소득 발전도 중요하지만 삶의 질이 고르게 향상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문화, 체육, 또 이렇게 재래시장 이런 여러 분야에 대해서 우리 시민들의 뜻을 모아서 그런 일들을 했는데 참 보람을 느낍니다.
네. 지난 정부에서도 그렇고요. 지금 정부에서도 그렇고 수도권 규제 문제, 그 균형 발전 문제 등등 참 논란이 많습니다. 수도권 그 규제 정책에 대한 개선을 참 크게 하신 것 같은데 어떻게 그걸 실현하셨는지 한 말씀 주십시오.
우리 경기도는요, 수도권 규제 받지요? 군사시설 규제 받지요? 그린벨트 규제 받지요? 상수원 규제 받지요? 규제의 덩어리가 전부 우리 경기도에 있습니다. 이것을 풀어내지 않고는 대한민국 국제 경쟁력은 희망이 저는 없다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대표적으로 규제 완화에서 성공한 사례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파주에 세계적인 LG 필립스 단지 있죠. LCD 단지. 그 100만 평의 군사시설을 김대중 대통령한테 건의해서 우리 경기도가 풀어낸 거예요. 또 파주에 지금 할리우드 단지라는 거 사실 우리 관광산업 일으키기 위해서 숙박단지가 필요하잖아요. 오면 비싼 호텔이 누가 잡니까? 그러니까 저렴한 경쟁력 호텔 단지가 있어야 돼서 그걸 절대농지 30만 평을 풀어서 관광산업을 일으키려고 그걸 풀었던 건데, 그 후에 보니까 이게 뭐 아파트 짓는다 소리도 들리고 그래서 내가 실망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관광산업을 일으키려면은 해외 관광객이 저렴하게 와서 잘 쓰는 숙박단지도 만들어야 되고, 또 우리 그린벨트도요. 그때 불필요한 그린벨트들 조사해서 많이 풀었습니다. 군사시설도 많이 풀었고, 우리 접경지역, 이 남북통일시대를 대비하기 위해서 접경지역 지원법이라는 것도 만들었어요. 개발시킬 수 있는 법적 근거까지 만들어줬어요. 상수원 지역도 상수원을 깨끗한 수질을 관리하면서도 규제를 푸는 걸 일을 많이 했습니다.
재임 중에 그 27개 법령을 재개정하면서 경제 증대 효과를 크게 보셨다고 들었습니다. 어떤 것들이 구체적으로 다 있을까요?
이 법령을 개정한다. 제가 경기도에 와보니까요, 지방정부에서 지방공무원들이 법을 개정한다는 건 꿈도 못 꾸던 거예요. 원래 지방정부는 법을 재개정할 제한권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하지요. 중앙에서 만들어진, 국회에서 만들어진 법을 집행만 탈 없이 하면 되는 거니까. 그런데 그 과정은 우리 경기도는 발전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 경기도 공직자들 보고 잘못된 법은 우리가 제일 잘하니까 고치는 걸 우리가 안을 만들어다가 중앙정부를 설득하고 국회를 설득해서 우리가 고치자. 그래서 무려 27개를 만들고 뜯어 고쳤어요. 상수원 그 지역에 관한 그 보호구에 관한 물 이용 부담금 제도를 만들어서 서울 시민도 돈 내시오. 인천 시민도 돈 내시오. 그래서 법을 만들어 가지고 그렇게 재원을 마련해서 지금 상수원 수질도 깨끗이 하고 이런 식으로 법을 만들고 뜯어 고쳐 가지고 경기도가 매년 2조 원 정도의 새로운 재정 수입을 얻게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경기도의 재정이 튼튼해져야 얘기 드린 도자기 엑스포도 하고 월드컵 경기장도 짓고 외국인 투자 유치 단지도 만들어주고 이런 일 다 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앉아서 집행만 할 게 아니라 잘못된 제도는 과감하게 뜯어 고치는 거를 움직이면 될 수 있다는 걸 우리 경기도 공직자들이 이제 자신감을 가졌으니까 앞으로도 그렇게 잘 하시리라고 믿습니다.
네. 작년부로 해서 외환위기에 10년을 맞았거든요. 올해 들어와서 또다시 외환위기가 거론되고 있습니다. 지역경제도 그렇고 국가경제도 그렇고 상당히 어렵다라고 얘기하는데 경제통이신 지사님께서 어떤 시각을 갖고 계신지 한 말씀 주시죠.
지금 우리 경제가 어려운 건 틀림없지요. 그런데 그거를 우리 97년도에 겪었던 외환위기로 단정짓기는 안 맞는 점도 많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부총리 맡아서 수습할 때는 최악의 상황에서는 우리나라 달러 보유고가 39억 달러밖에 없었어요. 거의 나라 부도났었습니다. 지금 한 2,500억 달러 정도 외환을 가지고 있어서 세계 5대 외환 보유 강국이 되었다고 자랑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외환 보유고만 보시면 안 돼요. 우리나라가 갖고 있는 부채도 그만큼 많이 늘어가지고 이제 하반기에 무역 적자가 나고 나면 우리가 갖고 있는 대외 자산과 부채를 털고 나면 순채무국가로 도로 지금 전락하게 돼 있습니다. 단기외채도 많이 늘고 있어요. 그런데다 성장률은 지금 4%도 될까 말까 지금 저조하게 되고 있고, 실업자 늘어가고 있고, 지금 가계부채가 심각한 문제가 돼가고 있고, 기업들은 투자 의욕을 상실해버렸고, 이런 여러 가지 문제를 볼 때 당장 오늘 내일 외환위기는 아니지만 이렇게 가다가 보면은 한국이 다시 경제가 병이 들어가지고 우리 경제가 국제 경쟁에서 밀리고 또 언젠간 다시 돈 얻기가 어려워져가지고 외환위기가 장래는 문제가 있을 수도 있다. 그렇지만 이걸 미리미리 지금 대비해야 되겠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대비해야 되고, 특히 지금은 내수 경기가 너무 죽었습니다. 외환위기 때는 국제적으로 우리가 적자가 너무 나서 누적돼서 문제가 많이 커졌지만 지금은 내수 경기가 외환위기 때 못지않게 죽어버렸어요. 이것을 심각하게 생각하고 정상적인 기업 활동, 정상적인 가계 활동이 될 수 있게 내수 경기를 살리는 걸 정부가 심각하게 생각하고 노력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2002년도에 붉은 악마의 그 함성을 이끌어내셨던 것처럼 앞으로의 향후의 계획이 있으시다면 한 말씀 주시죠.
제가 평생을 공직 생활을 하면서 우리나라가 1인당 100불 소득 시절부터 10,000불 시대까지 나라 발전에 동참을 했고, 또 나라가 국가 부도위기 몰렸던 외환위기 때 앞장서서 수습을 했던 그런 경륜을 어느 지역 어느 곳에든 필요로 하는 곳에는 봉사한다는 마음으로 사회 환원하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도 김문수 지사도 가끔 자문을 청하면은 제 경험을 소개도 해드리고 또 제 생각도 말씀드리고, 또 지방에 있는 도시에서도 강연을 많이 요청합니다. 내달에는 포항시청 공직자들이 강연을 요청해서 저희 행정 경험과 경륜을 듣겠다고 그래서 또 포항에도 갔다 오고, 또 외국 정부에서도 우리 한국 경제 발전 모델에 대해서 자문을 많이 구해요. 그래서 뭐 인도네시아도 가고 캄보디아도 가고 중국에도 가고, 중국 하남성 같은 데는 지금 경제 고문으로 하고 있고요.
네.
또 우리 기업들이 해외 관계, 국제 관계 자문을 요청할 때는 또 함께 활동도 해주고, 그래서 제 경험을 우리 사회에 유익하게 쓸 수 있도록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더 많은 활동이 있으셔서 더 피곤하신 삶은 아닌가 싶은데 어떠신지요?
뭐 평생 바쁘게 살았기 때문에 이렇게 바쁘게 봉사하는 마음을 갖고 지내는 것도 즐거운 마음으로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이 큰 일을 하시면서의 무게감보다는 사명감으로 더 사시는데 개인적인 바람은 혹시 없으실까요?
제 개인적으로야 그저 건강하게 또 주위 분들에게 좋은 일을 하면서 보람 느끼고 그렇게 사는 게 제 마음도 편안하고 또 건강에도 좋고 우리 사회도 이 원로들이 그렇게 살아가는 모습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네. 갖고 계신 바람들이 다 이루어져서요. 우리 지역 경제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의 경제가 활성화돼서 서민 경제에 활력을 주고 서민들이 활짝 웃는 그런 세상이 펼쳐졌으면 좋겠습니다.
예, 저도 그런 생각을 가지고 미력이나마 힘이 되었으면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 이렇게 바쁘신 중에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laughs> 네, 건강하십시오. 네.